저걸 진짜 싫어합니다.
뭐요?
영수증 만지는 거를.
어, 저도 얘기
아.
맞아요.
예.
들었어요.
그래서 꼭 영수증을 저는 만지면 꼭 손을 씻어요.
음.
어. 한 이, 삼 년 전에 신문 한번 떠들썩하게 했었죠.
예.
음, 맞아요.
비스페놀 A라고 그래서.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그, 그 잉크에 있는 비스페놀 A라고 하는 성분이 그냥 피부에다가 흡수가 돼요.
그러니까.
어.
근데 여러분 보시면 지금 얼굴에도 로션이 있고 손에도 바른 상태로서 했잖아요.
예.
피부를 통해 가지고 흡수율을 증가시켜줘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게 지용성 잉크가 크림에 있는 인지질층이 열리면서, 그래서 로션 바른 걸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우리가 예상치도 못한 이런 화학물질이 몸에 더 흡수가 많이 될 수 있으니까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근데 여기서 저는 이 포인트가 있어요.
음.
여름이니까 아이들 데리고 물놀이 가시면 엄마들이 뭐 챙기죠, 애들?
음, 네.
얼굴에?
물에 들어가기 전에
선크림.
예.
선스틱.
특히 딱 들어가기 전에 막 발라줘요.
응. 네.
네.
그쵸.
탈까봐.
어.
어.
완전히 막 찐득찐득하게만 발라주고 하잖아요.
네네.
그런데 우리 아까 세제에서 들어갔던 그 우리 살균 소독 염소제가 있잖아요.
네.
그 염소 성분이 이, 이 선크림, 선블록이라고 하는 자외선 차단제랑 결합을 하게 되면 예상치 못할 또 독성 물질이 발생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또 아보벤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아보벤존이라는 성분 자체가 특정한 화합물질하고 반응을 하게 되면 이게 발암물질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 아보벤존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나 없나 잘 봐야 돼요.
맞아.
그러면
존.
네.
아보벤존이 들어가 있지 않은 선크림을 골라서 사용을 하면 되겠네요.
그런데 참 재밌는 게 실제로 선크림 사가지고 이게 뒤를 쫙 뒷면 읽어주는 남자 유병욱 읽어볼게요. 어, 뭐 이거 파라시팅 뭐, 뭐? 아보벤존이 없어요.
없어.
어.
이거 처음 봤어요, 저는 이런 거는.
어, 그럼 걔, 저 걔로 사겠어요.
네.
어.
자, 뭐라고 써 있는지 우리 같이 읽어보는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여기 있네.
자, 이거 킬수완무 거북이와 두부기 거의 랩
부틸메톡시다벤조일메탄.
부,
수준이죠?
부, 맥,
예.
틸메톡시,
<laughs> 백.
이게 네, 부틸 메톡시 벤조이딘 메탄이라고 써 있는데 이걸 누가 꼼꼼히 읽어요.
디벤조.
저는 사실 이제 노안이어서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그래요.
박사님, 얘가 부틸 메톡시디 벤조일 메탄, 얘가 아보벤존이라는 거
네.
그쵸.
친구, 친구.
같은.
얘가 바로 닥터 유고 유병욱. 그러니까 이름을 바꾼 건데 성분을 풀어놓은 거죠.
음.
화학식으로.